짱짱해지니까 밑에서부터 여기가 짱짱해졌죠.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짱짱해졌죠. 근데 아직은 여기는 홀쭉하니 말랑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물이 차오르면 이 끝까지 짱짱한 아이가 되겠죠. 지금 여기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이 부분이 이제 건강한 아이로 변하고 있죠. 요즘 다육이 값도 사고 하는데 왜 버리지? 지금 여기 짱짱하죠. 건강한 아이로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왜 요즘 다육이 값도 사고 하는데 버리지? <laughs> 그렇게 키우냐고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이 다육이가 저하고 사는 동안 정말 이쁘게 자라주어서 제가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키우는 데까지 키워보고 안 되면 버리자 하였는데, 음, 이십삼 년도, 이십이 년도, 이십일 년 겨울이네요. 그때 제가 서울 딸집에, 어, 손주를 봐주러 갈 때 남편이 아이들이 냉해를 많이 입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냉해를 입었는데 그러는지 몰라도 제가 아이들을 일단은 드라나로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오보니 아이들이 물이 찍찍 나오고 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아이들이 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한번 해보자 하고 심어놓고 저렇게 있으니 아이들이 조금씩 살아가는 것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년 만에 이 아이들을, 어, 저 아이들을 들여놓고 손대지 않았습니다. 손대지 않고 이제 이 년 만에 이 아이들을 분갈이를 해줍니다. 제가 다시 잘 살려보겠습니다. 한 아이들이라도 어, 왜 사람도 그렇잖아요. 정이 들면 쉽게 그 사람을 잊혀지지 않잖아요. 저도 이 아이를 포기할 때까지 정말 이 아이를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아이가 안 되면 어쩔 수가 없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하다 보니까 <laughs> 내, 어, 제 마음을 알아주는 듯 이 아이가 살살 깨어나고 있으니 저도 너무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참 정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조그마한 한 아이도 포기할 수 없고 이렇게 지금도 요 입장을 보시면 엉망이죠. 그렇지만 저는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만큼만 뿌리도 내리고 그 뿌리 밑에 이제 건강한 아이로 짱짱하니 올라오고 있으니 그래도 이만큼 해도 저는 용됐다고 생각합니다. 이 아이들이. 그래도 보신 분들은 아이고 한숨을 내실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이 아이들, 이 아이를 한번, 저는 뿌리를 잘라서 심은 아이들 한 번도 실패한 적은 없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 아 정말 제가 장담을 못했습니다. 장담을 못했는데 오늘 뿌리를 뽑고 보니까 이 아이들이 이제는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아까 보시다시피 밑에가 짱짱해지고 뿌리가 내리고 있으니 그 짱짱함이 이제 이 위에 잎장까지 닿았을 때 이 아이들은 음, 건강한 아이로 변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솜톱꽃이 빨가니 진짜 이쁜 아이였는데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서 제가 정성을 들였더니 이렇게 이쪽에 지금 안에 뿌리가 아, 안쪽에 지금 짱짱해 오죠. 네, 이렇게 지금 이 중간에는 아직 멀었습니다. 건강한 아이로 만들어서 가끔 어떻게 이 애들이 변해가고 있는지 한 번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아이 오늘 새로 뽑았더니 뿌리가 잘 내려서 분갈이 해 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